수많은 사람들이 일하는 이곳은 가산 디지털 단지입니다. 육십, 칠십 년대 이 인근은 수출산업공단이 조성되어 수많은 제조업 공장들이 있던 곳이었는데요. 이제는 디지털 시대가 되어 무수한 사무실이 들어서면서 완전히 바뀌었죠. 오늘의 목적지는 그 시대를 추억할 수 있는 구로공단 노동자 생활체험관. 골목 사이에 보이는 저 작은 건물입니다. 금천 순이의 집으로도 불리는 이곳은 서울 미래유산으로도 지정된 근현대사 체험관인데요. 실제 당시 노동자분들이 생활했던 쪽방을 복원해 놓았다고 합니다. 좁디 좁은 복도를 지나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건 그 옛날 연탄의 흔적. 번개탄과 연탄. 요즘 친구들은 그 추억을 잘 모를 것 같네요. 들어서자마자 보이는 건 공동세면장. 이삼십 명이 모여 사는 집에 화장실과 세면장이 단 두 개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들어가 보는 희망의 방. 숙제도 하고 공부도 했던 곳이라고 하는데 정말 단촐합니다. 그 시절 지겹게도 사용했을 재봉틀, 시대를 반영하는 올드한 밥솥과 티비. 예전 드라마에서 보던 모습들이 생각나네요. 주방도 그 시절 모습 그대로 재현해 두었습니다. 이곳은 순이의 방이라고 하는데요. 열두 시간의 고된 노동, 잔업과 야학이 끝난 후 겨우 몇 시간 잠을 청하기 위해 오는 곳이라고 하네요. 구로구와 금천구에 있는 구로공단은 천구백육십사 년 수출산업촉진조성법이 만들어지며 형성되었고 백육십여 개의 업체에서 섬유, 완구, 안경, 목재, 봉제, 방직 등 다양한 제품들이 만들어져 대한민국 수출산업에 이바지했는데요. 십만 명이 넘는 노동자가 이곳에서 근무했고 여성 노동자들 또한 어려운 가정 형편에 기여하기 위해 나이 불문하고 근무했다고 합니다. 구로공단의 수출 실적은 천구백칠십 년 후반 대한민국 수출액의 십 퍼센트를 차지할 정도로 성장하는데요. 하지만 노동자들이 모여 살던 쪽방은 열악하기 그지없었습니다. 한 푼 두 푼 아껴 힘들게 돈을 벌어 가정에 보태고 학업도 포기하지 않았던 존경스러운 여성 산업전사분들. 그들의 생활상을 보기 위해 쪽방 체험관으로 내려가 봤습니다.
이 좁은 공간에 이렇게 많은 방이 존재하다니. 가장 먼저 들어가 본 곳은 문화방. 여가 시간 동안 음악과 책을 즐겼나 보네요. 문화방답게 기타와 책들, 그리고 영화 포스터가 있습니다. 라디오와 다양한 카세트 테이프들도 있네요. 그리고 방문한 봉제방. 아마 잔업이나 연습을 여기서 하지 않았을까 추측됩니다. 열두 시간을 넘게 일하고도 퇴근해서도 일이라니. 그리고 포기할 수 없었던 학업, 공부방을 들어가 봤는데요. 학업에 대한 열정답게 그 당시의 교복과 책가방 등이 있었는데요. 정말 오래된 책들, 쥐가 파먹은 듯한 노트들에서도 옛날의 흔적이 느껴집니다. 살면서 처음 보는 정말 오래된 교과서네요. 이번에는 생활방입니다. 티비와 옷장밖에 없는 정말 단촐한 생활방인데요. 재현한 흔적들조차 그 당시를 대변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반지하에 살며 창밖을 보는 기분은 어땠을까요? 추억방으로 들어가 봤습니다. 구로공단에서 청춘을 보낸 많은 분들의 흔적이 사진으로 곳곳에 남아 있었는데요. 체험관을 관람한 많은 분들의 감사 메시지도 남겨져 있어 마음 한편에 짠한 기분도 들었습니다. 왜인지 세상과의 소통구, 창문에 자꾸 눈이 가더라고요. 이 층 영상관으로 올라가 봤습니다. 수많은 산업노동자들이 이끌어낸 대한민국의 성장. 산업역군 여성 노동자들의 당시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정말 열심히 일했지만 점점 더 열악해져가는 환경 속에서 자신들의 목소리를 터뜨리고 삶의 조건을 개선시켜가고자 했던 여성 노동자들의 모습에 참 많은 것을 배우게 됩니다.
체험관 일 층 가리봉상회로 내려가 봤는데요. 정말 지금은 쉽게 볼 수 없는 추억의 물건들을 볼 수 있었습니다. 파는 것은 아니니 절대 가져가시면 안 됩니다. 핀 적은 없는 추억의 담배. 지금은 저렇게 팔지 않을 설탕. 추억의 음료수병들. 옛날엔 비누를 이렇게 팔았군요. 어릴 때 달고 살았던 수많은 불량식품들도 있고요. 시골에서 가끔 볼 수 있는 성냥. 그 외의 추억의 장난감들부터 비사치기, 게임기와 크레파스, 추억의 딱지 게임 놀이판도 볼 수 있었습니다. 지금의 우리가 행복하게 살 수 있는 데는 산업노동자들의 희생이 있었다는 것에 대해 다시 한번 배울 수 있는 정말 좋은 계기가 되는 멋진 하루였습니다. 오늘은 마무리 짓기 전에 책을 한 권 소개할까 하는데요. 제이십이 회 이효석 문학상 대상수상작 미조의 시대입니다. 힘겹게 살 수밖에 없는 서울의 팍팍한 현실, 그 현실의 심장부로 깊숙이 들어가 만년 취업 준비생인 이십 대 여성 미조와 절친한 벗 수영의 갈등을 그려낸 소설인데요. 처절한 육십 년대 산업전선에 뛰어든 여성의 모습을 마치 현실로 가져온 듯한 느낌이 들어 너무 생각이 났고 또 다시 한번 읽어보게 되었습니다. 문화라는 것이 참 그런 것 같습니다. 하나의 주제에서 국한될 수 없고 우리의 삶 모든 것에 스며들어 있는 것. 짧은 개인적인 생각을 남기며 오늘도 맥락 없는 문화다이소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쓸모없고 유용한 잡학 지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